여기 갑자기 아픈 아이 때문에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한 부부. 어떡해요, 여보. 열이 아주 펄펄 끓어요. 빨리 병원으로 가자. 한시가 급해요. 그렇게 서둘러 인근 종합병원으로 달려간 부부. 그런데 죄송합니다. 지금 저희 병원에는 소아과 전문의가 없어서 진료를 할 수가 없어요. 아이가 아파도 병원에서 진료가 안 된다니. 부모라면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앞으로 이런 상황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지난 12일부터 인천의 한 대학병원이 소아과 입원 치료를 잠정 중단한 건데요. 수련 중인 의사, 즉 전공의가 몇 년째 충원되지 않아 도저히 아이들의 입원 치료를 감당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게 일부 병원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내년 상반기 소아과 전공의를 모집하는 병원들 중 단 한 명도 충원하지 못한 병원이 줄을 잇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내년 상반기 모집 정원인 201명 중 고작 33명만이 소아과 전공의를 지원했다는 거죠. 아니, 그런데 당장 주변에 소아과는 많잖아요? 대형 종합병원 전문의도 아니고 전공의가 모집이 안 된 게 그렇게 심각한 일인가요?
이렇게 전공의가 줄어들고 인력이 지금 부족한 상태가 계속되면 진료를 축소할 수밖에 없다라고 답한 그런 수련병원이 70% 정도였어요. 소아암이라든가 또 뇌신경 질환이라든가 중증 진료를 못하는 거예요. 중환 진료를.
소아과가 이렇게 분과가 이렇게 굉장히 이제 나누어져 있는데 진료할 사람이 없다.
세부 전문 분야가 많은 소아과 특성상 전공의 수가 줄어들면 중증 환자가 생겼을 때 전문성을 갖고 정확한 진료가 가능한 의사도 사라진다는 거죠. 현재 전국에 8곳밖에 없는 소아전문 응급의료센터. 현재 근무 중인 전문의를 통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직접 들어봤습니다.
최근에 제가 받기로는 경기도에서도 환자 의뢰가 오고요. 경북에서도 의뢰가 옵니다. 주변에 병원이 없으니까 정말 이 포털 띄워놓고 가까운 응급실 순서대로 전화 돌리는 거예요. 근데 그 전화를 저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 병원에서 안 되는 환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정말 한 20번까지도 전화를 했을 정도로
소아과 진료를 받을 수가 없어 한시가 급한 환자도 먼 곳까지 이송해야 하는 상황. 그마저도 포화 상태라 다시 다른 병원으로 옮겨야 하는 경우도 있다는데요.
쭉 일련의 과정이 있어야 작은 병원 하나 정도는 혼자서 다 케어할 수 있는 완전한 전문의가 배출이 되는 건데, 레지던트 지원자가 없고 딱 3년, 4년의 공백이 생기면 가르쳐줄 사람이 없습니다. 중간에 배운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 소아과 전문의의 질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연차마다 전공의가 수련하는 역할이 달라 세부 진료를 제대로 배우지 못한 전문의들이 환자를 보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당장 소아청소년의 암 발생 수는 해마다 1,500명을 넘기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경북 그리고 세종시에는 전공의의 빈자리를 대체할 만한 전문의조차 단 한 명도 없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까지 전공의들의 소아청소년과 기피 현상이 심각해진 이유는 대체 뭔지 지금부터 썰을 풀어보죠.
소아과 전공의 미달 사태, 당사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소아청소년과 같은 경우 진료에 있어서 대부분 이제 급여 진료, 건강보험 내에 진료를 주로 담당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좀 정체되어 있는 것이 사실이고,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아무래도 이제 저출산이나 이런 것들의 여파가 크다 보니까 예전만큼 전문의 취득 후에도 이런 개원이 좀 어려움이 있고 아무래도 환아 수가 많이 줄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세계적으로도 심각한 상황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소아과 전공의 입장에서는 앞으로의 진료 수요와 직결되니 전망이 어두운 게 어쩌면 당연할 수밖에 없는데요.
소아청소년과 같은 경우에는 그 전문의 취득하고 나서 병원에선 또 어떤 수익이 많이 안 나다 보니까 채용을 아무래도 꺼리게 되는 추세인 것 같고요. 피부과나 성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전문의를 따고 나서의 총 소득이나 이런 것들이 달라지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결과로 나오는 것은 좀 사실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약 5년간 폐업한 소아과 의원은 600곳 이상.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아무리 필수 의료 과목인 소아과라도 돈이 되지 않는데 굳이 선택할 이유가 없다는 의견인데요. 아니, 진료를 기다리는 아이들로 꽉 찬 소아과도 많이 봤는데 수입이 적다니요?
잘 되는 병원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극소수고 기본적인 아이당 그 대가가 너무 낮기 때문에 박리다매인 겁니다. 다른 과는 이제 비급여 진료도 있거든요. 뭐 무슨 치료, 무슨 수술 그런 게 소아과는 하나도 없단 말씀이에요.
소아과는 의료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영역이 거의 없어 오직 진료비로만 돈을 버는 구조라는데요. 그마저도 병원을 유지하기엔 진료 수가가 너무 적다는 거죠. 자, 실제로 통계를 살펴보면요. 모든 과를 통틀어 요양급여 비용, 그러니까 진료를 통해 얻는 수입이 10년 전에 비해서 오히려 줄어든 경우는 소아과가 유일합니다.
가장 비슷한 예가 일본입니다. 저희랑 똑같이 전국민 보험이에요. 적자 요인들을 보전해 주는 거죠. 최소한 유지될 수 있게.
사실 일본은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소아과 미달 현상을 우리나라보다 먼저 겪었던 나라인데요. 하지만 3세 미만의 환자를 진료하면 100%가 넘는 진료비 가산을 적용하는 등의 보상을 도입했고요. 지금은 의료진 비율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소아과를 살리기 위한 방법은 수가 인상밖에 없다는 게 공통된 의견인데요. 정말 그럴까요?
뭐 수가를 당연히 환자가 줄어들고 했으니까 뭐 올리자는데 저도 동의를 하는데, 전공의들이 새로 들어오려면 뭔가 수가를 올려주더라도 이전보다는 진료 행위량이 반으로 줄어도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이미 지금 소아과 전문의들 개원해 있고 이런 것들이 다 포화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환자 숫자에 비해서 이제 대단히 미봉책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형 병원 같은 경우 정부가 각 병원마다 최소한의 인력 기준을 무조건 고용하게끔 관리하는 등 소아과의 안정적인 고용을 보장하는 게 우선이란 겁니다.
이 과는 수익성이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안 하겠다라고 하는 걸 방치하는 거는, 아니 건강보험이라는 것 자체가 공적보험이고요. 공적보험에 걸맞는 공적 통제를 하는 거죠. 고용이 안정이 되고 그 정년이 보장이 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계속 그 인프라는 투자가 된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 거죠. 수익성이 없어서 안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예산 쓰는 수밖에 없죠. 특단의 조치를 빨리 만들어서 신호를 줘야 돼요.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죠. 부디 아이들이 건강히 자랄 수 있게 빠른 대책 마련을 기다립니다.